앵커 버터, 냉동, 454g, 두 개는 뉴질랜드산 100% 순수 우유로 만들어져 고소하고 크리미한 풍미를 자랑합니다. 냉동 보관이 가능해 장기간 사용하기 좋으며 베이킹이나 요리에 적합합니다. 특히 쿠키, 케이크, 스콘 등 다양한 베이킹에 활용할 수 있어 베이킹을 좋아하는 분들께 유용합니다. 구매 후기에서는 품질이 뛰어나고 맛이 풍부한 버터 라며 방탄커피 마실 때도 아주 좋아서 즐겨 구매하는 버터 라는 반응이 있습니다. 이 버터로 요리의 풍미를 한층 더해보세요. 앵커 버터, 냉동, 454g은 뉴질랜드산 100% 순수 우유로 만들어져 고소하고 크리미한 풍미를 자랑합니다. 냉동 보관이 가능해 장기간 사용하기 좋으며 해동 후에도 품질 변화가 없습니다. 베이킹에 적합하며 쿠키, 케이크, 스콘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소비자들은 이 버터가 느끼하지 않고 담백하며 빵에 발라먹거나 방탄커피에 사용하기 좋다고 평가합니다. 품질이 뛰어나고 맛이 풍부해 많은 소비자들이 앵커 버터만 찾는 이유입니다. 앵커버터의 제품 중 하나인 아이맥스몰 스텐 아이너트 콘크리트 연결 고리 10P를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고품질의 SUS304 스테인리스 재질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녹에 강합니다. 원형 타입으로 설계되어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으며 설치가 간편합니다. 특히 콘크리트와 같은 견고한 소재에 연결할 때 안정적인 고정을 제공합니다. 실내외 어디서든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. 앵커버터 무염 454G는 뉴질랜드 폰테라 농장에서 방목으로 키운 소들의 우유로 만들어진 고품질 버터입니다. 진한 노란색과 고소하면서도 담백한 맛이 특징이며 베이킹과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습니다. 특히 쿠키, 케이크, 파이 등 디저트에 사용하면 풍미를 더해줍니다. 구매 후기는 고풍스러운 풍미가 가득하며 맛보장이라는 긍정적인 반응을 보입니다. 가성비도 뛰어나 대용량으로 구매 시 경제적입니다. 이 버터로 요리의 만족도를 높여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